이번 준비한 차량은 BMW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의 액티브 투어러 조이 모델이에요. 이천십팔 년 삼월 달에 등록한 차량으로 주행거리가 지금 현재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 약간 넘었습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어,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어, 이 차량은 법인 대표 사모님이 타시던 차량으로, 어, 저 애들 동네 학원 다니실, 다닐 때, 에, 픽업용으로 쓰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주행거리도 아주 뭐 짧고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정말입니다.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이따 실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신차급 차량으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어, 제 뭘 걸까요? 진짜로 제 뭘 걸고라도 신차급으로 너무너무 상태 좋은 탑픽으로 추천해드리는 비엠더블유입니다. 그러니까 아, 직접 진짜 신차급이니까 한번 나오셔서 확인하셔도 돼요. 아, 너무 좋은, 좋은 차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온 차량이니까 한번 쭉 같이 살펴보시고 신차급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외관상 기스도 전혀 없습니다. 모기 물린 데도 없습니다. 파리가 앉으면은 미끄러져 낙상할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따라오시죠. 자, 트렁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를 한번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도 굉장히, 에, 넓죠. 해치백 스타일로 열려서, 어, 너무너무 트렁크가 넓어서 공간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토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토 트렁크 한번 작동을 해보죠. 와, 트렁크가 너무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뒷문으로 한번, 아니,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정말 놀라지 마십시오. 자, 이거 보세요. 엄청 깨끗하죠? 진짜 신차 수준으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게 어떻게 이천십팔 년식 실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너무너무, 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음, 차량이니까 이런 차들은 금방금방 팔립니다.
그러니까 서두르서 전화 주시고 한번 나오시기 바랍니다. 뒷좌석 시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앞좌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앞좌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앞좌석 시트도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좋죠? 너무너무 깨끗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앞좌석 센터퍼시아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아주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만 사만 킬로미터였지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런 차량을 구입하셔야 삼 대가 편안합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한번 보십시오. 여기 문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하고 창문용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자, 트렁크 개방하는 게 이쪽에 숨어 있죠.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이제 이쪽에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이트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달려 있고 운전석 시트도 너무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신차 수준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자, 그러면은 운전석에 착석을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사공칠칠칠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자, 리미티드 스위치가 있고요. 이건 이제 어, 속도를 어느 정도 어, 설정해 놓고 그 이상 음, 속도가 나지 않게 설정하는 겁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어, 오디오 볼륨 조절할 수 있는 게 보이고요. 자, 이게 이제 후방 카메라 내비가 있는데 내비는 없는 것 같아요. 내비는 없고 후방 카메라만 아, 잘 보이고 있습니다. 또 실질적으로 이 차는 내비가 필요 없어요. 비엠더블유는 내비가 조작하기가 엄청 불편해 가지고 저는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오디오, 라디오 같은 거 이제 채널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조절할 수 있는 음, 게 있고, 열선 시트는 있으나 통풍 시트는 없다. 차가 몇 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가 통풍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미디어 그냥 뭐 이런 거, 저 오디오 같은 거 조절할 수 있는 이 스위치가 대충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 상태는 너무 좋고요. 자, 블랙박스 있죠. 그리고 하이패스는 어디엔가 숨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돼 가지고 어, 너무너무 개방감 어, 짱입니다. 자, 이런 차 한 대 집사람한테 살며시 선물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아하실 겁니다. 자, 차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타이어하고 본네트, 엔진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타이어는 뭐 신품입니다. 신품. 여기 타이어 트레드가 백 퍼센트 살아있고, 어, 엔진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상태는 너무 완벽하고 깨끗하고 누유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라벨 그대로 붙어 있고요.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 차는 물론 디젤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가 아니에요. 디젤 차량이니까 그 점 아시고, 너무너무 차 상태 좋고, 아, 제가 백 퍼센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진짜 차 좋은 차량이니까 혹시라도 이 차량을 염두에 두고 계셨다면은 나오셔서 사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장담합니다, 제가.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